문학가들은 첫사랑을 주제로 삼아서 자신의 예술 작품을 이루어내었습니다. 도스토옙스키가 쓴 소설 백야도 첫사랑에 대한 아름다운 기억, 강렬한 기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의 배경은 천팔백사십팔 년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라는 도시입니다. 아름다운 도시 강가에 가로놓인 다리 위에 한 아름다운 여인이 울고 있었습니다. 청년이 멀리서 보니까 아름다운 여인이 울고 있어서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때 여인의 뒤를 둘러싸고 있는 몇 명의 치한들이 보입니다. 여인을 희롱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청년이 가서 의협심에 치한들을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도 여인이 울음을 멈추지 않고 계속 웁니다. 물어보았습니다. 치한 때문에 그러십니까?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아니라고 합니다. 계속 울고 있습니다. 사연을 들어보았더니 사귀던 첫사랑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분이 일 년 전에 모스크바로 떠났습니다. 일 년 후 백야가 오면 다시 이 강, 이 다리에서 만나자고 약속하고 떠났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백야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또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 헤어진 남자, 떠난 남자는 돌아오질 않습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며 가슴 아파하며 울고 있습니다. 첫눈에 그 여인에게 반한 남자는 계속해서 여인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여인의 이름은 나스첸카였습니다. 여인의 이름을 불러가며 여인의 사연을 들어주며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삼 일이 지납니다. 그러면서 이 남자는 여인을 꼭 붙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과거도 들려주고 재미난 이야기도 함께 나누며 사랑을 고백합니다. 떠나간 사람을 그리워하지 말고 기다리지 말고 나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이루면 어떻겠냐고 적극적으로 구애를 합니다. 여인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고 떠난 이후에 약속을 지키지 않는 그 남자를 기다리는 것보다 성실하고 진실하고 미래가 촉망된 이 남자와 함께 새 출발을 하는 것도 좋은 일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마음을 열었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둘은 이제 새로운 미래를 꿈꿉니다. 만난 지 나흘째 되는 날 처음 만났던 강가를 함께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때 여인의 몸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바로 반대편에 일 년 전 떠난 그 남자가 강가 다리 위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참 동안 서 있다가 여인이 한 선택은 총알같이 그 남자에게 달려간 것이었습니다.
이 남자에게 어떤 말도 어떤 이별도 눈물도 한번 보이지 않은 채 첫사랑의 남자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며칠 후에 편지가 도착합니다. 미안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얼마 후에 결혼합니다. 남자는 이 편지를 받고도 여인을 저주하거나 욕하거나 자신의 인생을 한탄하지 않습니다. 이제 나흘 동안의 아름다운 시간이면 되었다고, 그 찬란한 시간의 기억이면 나는 만족한다고, 그리고 이 소설은 끝을 맺습니다. 이 도스토옙스키가 이 소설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남자의 깨끗함, 신실함, 성실함이 아닙니다. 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첫사랑의 강력함입니다. 첫사랑의 마력 같은 간절함입니다. 지금 현실도 눈이 멀게 만들고 지금 현실에 이 괜찮은 남자도 포기하게 만드는 첫사랑의 강력함. 그리고 떠나간 남자가 다시 돌아왔을 때 어떤 것도 묻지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에게 달려가는 첫사랑의 무모함, 그 이야기를 저자는 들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첫사랑은 왜 그렇게 무모할까? 첫사랑은 왜 그렇게 현실도 보지 못하게 만들까? 돌아보면 마음을 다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음을 다했고 심장을 도려낼 만큼 뜨겁게 사랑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합니다. 맥추감사주일은 첫사랑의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맥추감사절을 정하실 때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맥추감사절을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지어서 그 해의 첫 소출은 밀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한 해의 첫 소출이 보리였기 때문에 맥추절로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밀이냐 보리냐, 밀을 드려야 되느냐 보리를 드려야 되느냐 하는 것 가지고 논쟁도 있었지만 사실 그건 무의미한 논쟁입니다. 밀이면 어떻고 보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요구하시는 것, 핵심, 가장 중요한 것은 첫 열매입니다. 그 해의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첫사랑의 열정을 담아서 하나님께 가져 나오는 것, 이것이 맥추절의 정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창세기 사 장 말씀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철저하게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열납하고 받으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은 누구의 제사는 받지 않고 누구의 제사는 받으셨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한 두 가지 정도의 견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첫째는 가인의 제사는 곡식으로 드린 제사고 아벨의 제사는 짐승으로 드린 제사다. 짐승을 드리려면 피가 흘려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은 피의 제사를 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피의 제사를 받으신 것이다. 그런데 이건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는 생각입니다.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이 원하신 제사 가운데 소제가 있습니다. 소제는 곡식을 고운 가루로 빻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업에 따라서, 직업에 따라서, 삶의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고 다 받으시는 분입니다. 농사 짓는 사람은 곡식으로, 목축하는 사람은 짐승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다 그대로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견해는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는 단견입니다. 또 하나의 견해는 가인의 제사는 정성이 없고 아벨의 제사는 정성이 있었다 하는 견해입니다. 물론 그렇게 미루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사 장 말씀 어디에도 정성이 있고 없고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가인은 정성 없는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정성 있는 예배를 드렸다. 누가 이렇게 이 본문을 가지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는가? 오늘 말씀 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여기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여호와께 드렸다는 말씀, 이 말씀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벨은 자신이 기른 양 중에 가장 소중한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벨이 목축을 했습니다. 양을 길렀습니다. 자기가 성심껏 기른 양이 배가 불러옵니다. 임신을 했습니다. 서서히 배가 불러오는데 이제 이 양이 출산이 가까워 왔습니다. 얼마나 많이 설레고 기대가 되었을까요?
이 양이 첫 번째 새끼를 낳으면 내가 이 첫 새끼로 무엇을 할까 생각이 많았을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에덴에서 쫓겨나서 이 황무한 땅을 갈고 있는데 수고하신 부모님께 고기를 올려드릴까? 내가 지금 수고해서 내 첫 소출에 첫 새끼를 가지는데 이건 내가 배부르게 먹어야 되지 않을까? 혹은 어떻게 내가 이렇게 고이 기른 양이 첫 새끼를 낳는데 이걸 잡아먹을 수 있단 말인가? 고이 다시 길러서 아름답게 두고두고 살펴봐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과 계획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다 내려놓고 두 번째로, 세 번째로 뒤로 하고 첫 번째 아벨이 결단한 것 한 가지는 이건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것이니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자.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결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귀한 결단을 귀하게 받으시고 이 예배를 하나님이 소중하게 열납하셨던 것입니다. 옛날에 한 세대 전만 하더라도 젊은이들이 직장에 취직을 하면 첫 월급을 받습니다. 부모님께 빨간 내복을 선물해 드립니다. 아파트 생활이 불편하되지 않았던 시절이고 겨울이 아주 추워서 아버지 어머니 이 내복 입으시고 온 겨울 따뜻하게 지내십시오. 공부시켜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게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잘 입으시고 장수하십시오. 그렇게 선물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있는 부모님들은, 신앙이 딱 서 있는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빨간 내복 사오지 않아도 된다. 그걸로 외식하지 않아도 된다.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신 것이니 너의 첫 예물은 하나님께 그대로 드려라. 너를 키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너를 공부시킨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아니었다면 네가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직장생활하고 살아갈 수 없을 것이다. 첫 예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라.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계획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첫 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한 해의 전반기가 지나고 후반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을 맥추감사주일로 하나님께 지킵니다. 이 첫 사랑의 열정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가 한번 돌이켜 보셔야 됩니다. 짧게는 올 한 해 처음 시작할 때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을 때 설렘과 떨림, 그리고 올 한 해는 내가 기필코 하나님 안에서 믿음 생활 잘 해야 되겠다 결단했던 것, 육 개월이 지나면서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 설렘은 지금 어디쯤 오고 있습니까? 인생을 길게 보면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눈물과 하나님을 만났을 때 사랑했던 마음, 절절한 마음, 그 마음은 지금 어디에 가 있습니까? 직분을 처음 받을 때, 처음 서리집사 직분을 받을 때, 처음 중직으로 안수 받을 때, 처음 목회자의 길을 내디딜 때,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열정과 기쁨, 감사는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인생 전반전을 마치고 넘어가는 이 시점에 우리는 혹시 빛바랜 사진처럼 이 기억들을 다 퇴색시키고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는지, 녹슨 기계처럼 이제는 돌리려고 해도 녹슬어서 돌아가지 않는 기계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 맥추감사주일은 첫사랑을 다시 돌이켜보는 시간입니다. 잠시 흔들렸다가 옛사랑이 다시 나타났을 때 다시 그에게로 돌아간 여인 나스첸카처럼 오늘 우리도 다시 주님 앞에 한달음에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에 교역자로서 첫 번째 설교를 했습니다. 유치부 전도사로 첫 시작을 했기 때문에 유치부 설교를 첫 설교를 했습니다. 교회학교 유치부 전도사로 이제 부름을 받고 한 달 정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한 달 동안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 설교를 위한 준비입니다. 첫 설교에 대한 설렘, 기쁨, 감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준비할까? 이걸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유치부 아이들을 기쁘게 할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요나서를 준비했습니다. 요나서를 읽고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설교를 준비해서 한번 해보기도 하고 두 번, 세 번, 몇 번이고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설교하는 날이 됐습니다. 첫 설교를 하는 날 망쳤습니다. 스물다섯 명 정도 아이들이 있는데 제가 하는 말을 아무도 듣지 않고 아이들은 다 뛰어다닙니다. 저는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설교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종잡을 수 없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걸 보고 있는 선생님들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쳐다봅니다. 앞으로 이거 매주 어떡하나, 이런 걱정으로 저를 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십 년 전 기억입니다. 이십 년 전 그 첫 설교를 완전히 망쳤는데, 그런데 그때 그 첫사랑의 열정과 기억은 지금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그 기억과 열심히 기도했던 그 기도의 기억들, 지금은 매일같이 설교하는 시간이지만, 하지만 그때 그 준비했던 열정과 설렘을 지금도 잊지 않고 계속 간직하고 기억하려고 합니다.
맥추감사주일을 보내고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 주셨을 때 그 첫사랑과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과 뜨거움, 한 해를 시작할 때 느꼈던 감동, 이걸 오늘 다시 회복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걸 가로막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누가 이걸 가로막겠습니까? 악한 사탄 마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건 네가 수고한 것인데, 네가 수고해서 얻은 첫 열매인데 의미 있는 것이잖아. 네가 가져야지. 왜 하나님께 드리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말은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작용하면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사탄이 이걸 조금만 방향을 틀어놓아 버리면 우리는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하나님 흉내내는 사탄의 노릇을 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손을 들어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자기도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죄를 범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첫 것을 원하시니 우리도, 사탄이 우리를 충동질해서 우리도 첫 것을 원합니다. 나에게 의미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살펴보았지만 가나안 땅에는 성이 마흔여덟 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유독 첫 번째 성, 여리고성 전투를 하시면서 여리고성에서 거둬들인 전리품은 절대 손대지 마라, 하나도 손대지 말고 전부 다 나에게 갖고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이고 나머지 마흔일곱 개 성은 너희 마음대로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간도 첫 것은 자기 것으로 가지고 싶었습니다. 의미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아간이 하나님과 대적했습니다. 첫 것을 탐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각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간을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진멸하셨습니다. 그에게 돌무더기를 쌓아서 그래 그의 존재를 없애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첫 번째 것, 우리가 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첫 것을 탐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내가 가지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아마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 문제입니다. 자녀 중에 첫 번째 자녀에 대한 부모의 심정이 어떻습니까? 여러 자녀가 있는데 첫 자녀에 대한 부모의 심정.
첫 자녀를 대하는 부모의 심정은 아주 각별합니다. 이 자녀 어떻게 얻은 자식인데 내가 잘 길러야 되겠다. 원하는 대로 길러서 공부도 많이 시키고 내가 원하는 것 이 자녀에게 다 쏟아부어야 되겠다. 내가 누리지 못한 것, 가지지 못한 것 그에게 다 주고 싶다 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무릇 짐승이나 사람이나 첫째 것은 다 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너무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첫 번째 난 아이를 하나님께 주의 종으로 바쳐야 된다 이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건 너무 좁은 생각입니다. 첫 번째 것은, 첫 자녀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기르고 양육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 것으로 오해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길러야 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을 어떻게 기르셨습니까? 특히 첫 번째 자녀들을. 많은 부모는 첫 번째 자녀와 부모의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갈등이 심합니다. 부모의 뜻대로 자녀를 끌고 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것인데 첫 번째 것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첫 자녀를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끌고 가려고 합니까? 하나님의 방식대로 양육해야 되는데. 두 번째 점검할 포인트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에 스물네 시간 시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의 은혜로 눈 뜬 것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으니까 눈이 떠지고 호흡을 하고 숨을 쉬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루에 첫 일 분, 첫 오 분, 첫 한 시간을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해서 쓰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루라는 선물을 그 중에 첫 시간, 첫 일 분, 첫 호흡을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고 계십니까? 그 첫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눈 떠서 하는 첫 마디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눈 떠서 내뱉는 첫 마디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루에 눈 떠서 살아가는 이 한 시간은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 첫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한데 우리는 그 하루에 한 시간, 첫 시간을 나를 위해서 쓰지 않습니까? 배고파서 밥을 먹고 신문을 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 하루 첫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첫 것을 내 것으로 가져오는 행위입니다. 자녀 문제, 시간의 문제 두 가지만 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라는 주의 계명을 매일같이 어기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부디 맥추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첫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믿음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것, 그거 별것도 아닌데, 첫 월급, 그거 많지도 않은데, 첫 번째 시간, 그거 크지도 않은데, 그건 네가 원하는 대로 하고 나중에 엄청나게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은 많은 걸 원하신다. 물량주의의 함정에 빠집니다. 그 물량주의의 함정은 우리가 넘어가기 쉽습니다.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은 제 것으로 가지고 하루에 많은 시간을 주께 드려 섬기고 봉사하겠습니다. 이 첫 것, 돈, 월급, 이거 얼마 되지 않는데 이건 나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니까 이건 제가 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크게 한번 쓰겠습니다. 우린 그렇게 사탄의 속삭임에 넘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물질이 없어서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시지 않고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이 뭐가 그리 탐나서 첫 시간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첫 의미를 받기를 원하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네 번에 걸쳐 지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에서 지어드린 성막입니다. 두 번째는 솔로몬이 지어드린 성전입니다. 세 번째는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지었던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네 번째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헤롯이 하나님께 지어드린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지어준 유대인 성전 헤롯 성전입니다. 이 네 번의 성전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성전, 두 번째 성전을 비교해 보십시오. 성막은 이동용 텐트입니다. 껍데기 제일 바깥에는 수달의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커먼 가죽입니다. 그 안은 숫양의 가죽입니다. 그 안은 염소털입니다. 그렇게 볼품없는 이동용 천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처음 하나님이 지으라고 한 그대로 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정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성막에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 성전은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 안에는 금그릇이 자그마치 백 개가 넘게 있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휘황찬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솔로몬 성전의 안에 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습니다. 훗날 바벨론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성전을 불태우고 성전에 있는 모든 그릇을 다 빼앗아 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솔로몬이 첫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첫 마음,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주님, 내가 이 많은 백성을 어떻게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천 번째 예배를 드리며 기도했습니다. 그 첫사랑의 마음을 그는 성전을 짓고 잃어버렸습니다. 후궁과 첩이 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우상숭배를 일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거하지 않고 떠났습니다. 엄청난 물량으로 성전을 거대하게 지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물량 가운데 거하지 않으셨습니다. 칠십 년 포로기를 지냈습니다. 포로에서 귀환했습니다. 귀환한 포로들이 돈이 있습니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서 봉헌했습니다. 소박한 성전입니다. 아주 작은 성전이었습니다. 고생고생하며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더 위대할 것이다. 솔로몬의 이전 영광보다 이 소박한 성전의 나중 영광이 훨씬 더 크고 위대할 것이다. 하나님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이 작고 소박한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렀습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의 첫 열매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훗날 헤롯이 성전을 지어주었습니다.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그 성전을 종교적 탐욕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나중에 로마 장군 티투스에 의해서 그 성전은 짓밟히고 약탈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거대한 물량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첫 것입니다. 첫사랑의 열정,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움과 열정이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며 올 한 해 후반기를 시작하며 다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새로운 열정으로 하나님께 시간의 헌신과 물질의 헌신과 땀의 헌신을 주께 드리며 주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도 나머지도 복 주시고 동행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칠월의 첫 번째 주일, 첫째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말씀 들으며 맥추감사 주일 예배로 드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기뻐하시고 첫 열매로 주께 나아오기를 원하셨는데, 사실 우리의 인생은 첫 것은 나에게 의미가 있으니 내가 가지고 많은 것으로 주께 드리려 했던 어리석은 자들이었습니다. 사탄의 꾀에 넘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다시 깨닫고 주님이 바라시는 첫사랑의 열정으로 다시 주님 앞에 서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첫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비록 올 한 해 살아오면서 육 개월 동안 첫사랑의 열정이 식어버렸다 할지라도 다시 이 자리에서 결단하며 그 열정으로 남은 후반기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가졌던 그 뜨거운 마음을 인생의 후반전에 다시 회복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역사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